사십구 강 공간에서 점의 좌표 응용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기본으로 해서 응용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항입니다. 교과서 백사십칠 페이지 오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두 점 A, B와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길이 더하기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 이것은 대칭이죠. 우리가 고일 때, 자, 이렇게 고일 때 어떤 A점이 이렇게 있고 B점이 X축의 같은 방향에 있을 때 어떤 X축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 같은 개념입니다. 네, 그럴 때 우리 고일 때 B를 이렇게 대칭해서 쭉 연결했죠. 이렇게. 그렇죠? 예. 그래서 길이 더하기 길이는 대칭을 이용한다. 어, 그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같은 방법입니다. 즉, 자, 엑스와이 평면이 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이게 그림의 엑스와이 평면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점이 엑스와이 평면과 같은 방향으로 있어야 되겠죠. 양이면 양, 음이면 음. 그런데 엑스와이 평면의 기준으로 해서 Z값이 모두 양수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방향에 있는 거죠. 여기에 A가 있고, 자, 여기에 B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 어떤 점 엑스와이 평면 P에 대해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죠. 그러면 B를, A를 이렇게, 이렇게 대칭할까요? 음, 이렇게 대칭하면 내가 여기 있는 점을 A-라고 합시다. 자, A점을 이, 일, 이를 엑스와이 평면에 대칭하면 점의 좌표는 이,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엑스와이 평면이니까 엑스와이 값은 같고 y 값만 음수가 붙겠죠. B는 그대로 이 좌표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 자, 이렇게 쭉 연결하는 게 길이의 최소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최소를 구하시오라고 한다면 A-와 B-의 길이, 즉 루트, 자, X좌표 이에서 마이너스 이 빼니까 사의 제곱, 일에서 육 빼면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이걸 계산하면 루트 오십. 자, 이래서 오 루트 이 해서 최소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아주 어렵진 않죠? 고일 개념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항은 교과서 백사십칠 페이지 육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의 모빌에서 두 막대 엘엠이 지, 지면과 평행합니다. 자, 지면과 평행하고 서로 수직입니다. 수직, 수직이 아주 중요하죠. 비행기와 꽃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그랬습니다. 요 비행기하고 요 꽃의 사이의 거리. 그렇죠? 어, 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걸 좌표로 한번 나타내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면과 평행하고 서로 수직이니까, 자, 요 막, 요 줄을, 줄을 Z축이라고 우리는 하죠. 그리고 요 L을 X축이라고 합시다. 그렇죠? X축. 그리고, 어, L, M을, 요 M을, 어, 요 M을 Y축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요, 여기 있는 요 점, 요 실이 매달려 있는 이 점의 좌표를 원점 영, 영, 영이라고 한다면, 그렇죠? 비행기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X축으로 사만큼 이동했죠? 네, 사만큼 이동하고 지금 L하고 M이 수직이니까 Y축으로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Y축으로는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영이 되고 Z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꽃은 자, X축으로는 얼마가 됩니까? 요 뒤쪽으로 움직였죠. 실이 여기에 좀 달려 있으니까 뒤쪽으로 움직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렇죠? X좌표는 마이너스 이. Y좌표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 위쪽으로 움직였으니까 삼. 그리고 Z좌표는, 어, Z좌표는 밑으로 삼이 먼저 움직이고 밑으로 삼이 움직이고 사만큼 움직였으니까 마이너스 칠 해서 좌표를 우리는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두 점의 좌표 거리, 두 점의 거리 구하는 공식 루트 하면 되겠죠? 자, 사에서 마이너스 이 빼니까 육의 제곱, 영에서 삼 빼니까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칠 빼면 네, 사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 계산하면 루트 사십구 해서 칠이 나오겠습니다. 자, 좌표로 정확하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항, 자, 교과서 백육십일 페이지 십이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두 점 A, B에 대해서 직선 에이비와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은 그랬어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엑스와이 평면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엑스와이 평면. 자, 엑스와이 평면이 있고, 자, A가 엑스와이 평면에 위에 있죠. Y, Z좌표가 일이니까. B는 더 위에 있겠죠. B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것이 엑스와이 평면과 이루는 각. 그러면은, 어, 여기 있는 직선을 쭉 연결해서 교점을 구해서 뭐 하는 게 아니라, 예, 왜 그러면, 음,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공간의 직선의 방정식은 안 배웠으니까, 자, 정사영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위에서 수직으로 빛을 쏘면, 빛을 쏘면 정사영을 이용합니다. 음, 정사영. 빛을 쏘면 A좌표가 엑스와이 평면에 수직으로 내려온 점을 X 다시, 그러면 그 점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이, 영이 되겠죠. 그렇죠? 자, B좌표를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면 B 다시가 되겠죠? 음, 그것의 좌표는 이, 일, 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A-랑 B-는 이 에이비의 정사영이죠. 그러면은 이루는 각 이렇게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된, 뭐가 되겠습니까? 감이 오시죠? 여기서 조금 더 뭐 한다면 이 길이가 곧 A B 가 되는 거죠. 그렇죠? 제가 빨간색으로 그은 이 선분의 길이가, 그러니까 정, 어, 코사인의 값은 에이비의 길이분의 어, A B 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면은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그렇죠? 일 플러스 구 플러스 사가 되죠? 일 플러스 구 플러스 사. 그 다음에 그 A 다시 B 다시는 이제 일 플러스 구가 되죠. 그렇죠? 사만 빠지겠죠? 예. 그래서 이것은 루트 십사분의 어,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것은 십사분의 어, 이거 이 루트 삼십오가 돼서 약분돼서 칠, 칠분의 루트 삼십오. 예. 자, 아, 여기서도 이렇게 정사영이라는 개념을 사용하는구나. 아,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육십일 페이지 십삼 번 문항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점 P, 이에이, A 플러스 일, 삼에이에 대해서 P에서 X축의 수선을 내린 바를 A, P에서 엑스와이 평면의 수선의 발을 B, 점 P를 와이제트 평면에 대해서 대칭한 점을 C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자, 좌표를 하나하나 구해 봅시다. 자, A 좌표를 구해 볼까요? 자, A 좌표는 엑스와이, X축의 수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X축의 수선을 내렸으니까 X좌표만 그대로 있고 Y좌표랑 Z좌표는 없어지겠죠? 자, B의 좌표는 이번에 엑스와이 평면에 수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엑스와이 좌표만 있고 어, Z좌표만 영이 되겠죠? 그렇죠? 이에이, 자, A 플러스 일, 영이 되겠습니다. 자, C의 좌표는, C의 좌표는 와이제트 평면에 대칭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와이제트 값은 그대로 있고 X좌표만 음수가 붙겠죠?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이, A 플러스 일, A가 되는 거죠. 자, 이 세 개의 좌표를 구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사실은. 네. 그렇죠? 그럼 일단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에이비의 길이는 자, A 플러스 일이죠. 그렇죠? A 플러스 일. 음. 자, 그 다음에 비씨는, 자, 비씨는, 어, 루트가 되겠죠. 이것은, 예, 이것은 비씨니까 저, 어, 이에이에서 마이너스 이에이 빼니까 사에이의 제곱 플러스 A에서, 어, A 플러스 일에서 A 플러스 일 뺀 건 영 되고, 그리고 영에서 A 빼니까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 어, 그러면 십육에 어, 비씨. 비씨가 맞죠? 어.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C가 틀렸네요. 어, 삼에이죠? 어, 삼에이. 어, 삼에이가 그대로 있죠? 네, 죄송합니다. 음, C의 좌표. 왜 그러냐면 엑스와이 평면, 아니, 와이제트 평면에 대해서 대칭했으니까 와이제트는 그대로 있고 X만 음수가 붙죠? 아, 이것이 그래서 틀렸습니다. 얼마죠? 어, 마이너스 삼에이의 제곱. 그래서 이거 루트 이십오 에이의 제곱이 돼서, 자, 요거 오 에이. 좀 A가 양수니까 그냥 A가 됩니다. 음. 그리고 씨에이 길이는, 자, 씨에이는 루트, 어, 자, 요거 사 에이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A 플러스 일의 제곱, 그렇죠? 플러스 요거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됩니까? 음.
루트 이십오 에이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의 제곱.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 왜 그러냐면 그래야 좀 보기 편하거든요. 자, 이 세 개의 식을 보면 뭐가 성립이 되냐면 에이비의 제곱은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비씨의 제곱은, 즉 이게 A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그리고 오에이의 제곱이죠. 이것은 씨에이의 제곱, 즉 뭐가 성립됩니까? 똑같죠. 네, 이십오 에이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도형이 성립을 하냐면 이런 도형이 성립을 하는 거죠. 여기가 B고 C고 여기가 A고, 자, 여기가 A 플러스 일이고 비씨가 오에이인, 자, 이러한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죠. 예, 따라서 이분의 일에 오에이 곱하기 A 플러스 일의 제곱, 어, A 플러스 일은 아까 넓이가 십오라고 했죠. 네, 십오. 그래서 오랑 약분돼서 삼이 되니까 A의 A 플러스 일에 얼마죠? 육이 되겠습니다. 이걸 인수분해하면 A가 얼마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이가 나오는데 양수 이. 네. 여기서는 지금 제가 대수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런데 조금 이것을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다면 어떻게 될 수 있냐면, 자, 여기가 이렇게 있을 때, 음, 자, P라는 점이 어, 요 위에 있겠죠. 음, P라는 점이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X축에 수선을 내렸으니까 여기가 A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엑스와이 평면에 내린 게 B니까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B, 엑스와이 평면. 음, 이거 X축, 요거 Y축, 요거 Z축. 그리고 Z, 와이제트 평면의 대칭이니까 대칭이 이렇게 여기가 되고 여기를 지나서 더 가는 거죠. 이게 지금 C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요 삼각형은 자, 에이비에 대해서 이렇게 그, 그은 삼각형인데 이 그림을 보면 씨비와 에이비는 서로 직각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렇죠? 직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씨에이는 무엇과 평행하냐면 바로 X축에 대해서 서로 만나지 않죠? 네, 만나지 않습니다. 여기가 직각이라는 거 기하학적으로 어, 입체 도형으로 이해가 됩니다. 자, 사 번 문항까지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